안녕하십니까? 사주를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강의 정유역학 정유 정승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뱀띠에 대해서 이제 평생 운세 and 연애 또 내지는 결혼, 사업, 인간관계, 그리고 직업성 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운은 바뀝니다. 운은 바뀌어요. 자기 캐릭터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기 캐릭터를 정확하게 알고 멋져지기를 바란 의미에서 합니다. 용모가 단정하고 학문 및 일에 뜻은 두면 극복하여 명성을 얻고 출시한다. 사업, 학문 모든 분야에 있어서도 독한 관계가 있어 반드시 이루어내는 성정이다. 언변이 청산유수 같고 국제적으로 활동하는 명주다. 마음속에는 큰 욕망과 정의가 도사리고 있다. 솔직 담백한 성정이다. 재물과는 인연이 좋다. 천복, 재복이 풍만하다. 냉정, 집념이 강하다. 뱀띠가 재물과는 인연이 좋다. 천복, 재복, 풍만하다. 이걸 적어놨지 않습니까? 이 뱀이가 하늘로 올라가면은 이렇게 병화가 되어갖고 이게 태양이거든요. 뱀띠가 태양을 상징합니다. 근데 이제 뱀띠 속에를 들어가면은 이렇게 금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뱀띠로는 이게 돈입니다. 돈. 그래서 이제 천복 재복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멋있는 뱀띠란 말입니다. 이제 참고적으로 내가 연운세를 풀어놓은 게 띠별로 연운세 풀어놨고 2021년 띠별 운세, 2021년 생월별 운세 뭐 이렇게 풀어놨어요. 그리고 이제 또 평생 운세 띠별 궁합인연도 풀어놨고요. 그리고 이제 월별로는 이제 띠별로 월별 운세하고 일간별 월별 운세를 풀어놨어요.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것을 참고하시고 공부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기초부터 최고급까지 한 400여 강을 해놨습니다. 그거 보시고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될 겁니다. 좋아요, 구독 이어서 가겠습니다.
직선적이며 적극적인 적극성을 표현하고 있다. 언변이 청산유수와 같고 활동 반경이 크고 국제적으로 활동하는 명주다. 마음속에는 하늘의 태양이다. 비굴하지 않으며 욕망과 정의가 도사리고 있고 솔적 담백한 성정이나 자신의 이상은 잘 털어놓지 않는다. 재물간의 인연 좋다. 알겠죠? 매사에 적극적이며 일을 만들어가는 용기와 발산의 힘이 있다. 일을 만들어가는 용기와 발산의 힘이 있다. 태양처럼 인간으로서 희망찬 젊은이의 함성이라고 할 수 있으며 굉장히 이렇게 그 비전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평생 목적의 디딤돌이라고 할 수 있는 목적의 디딤돌이라고 할 수 있는 열매를 발생, 즉 결과의 단초를 반드시 만들어서 모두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도록 먼저 추진한다. 그 어떤 행위를 하면서 결과를 만들어가요. 근데 결과를 만들어가는 그 시발점을, 이 결과를 알고 이 시발점을 이제 뱀띠가 만들어 가거든요. 그래서 일을 착착 추진하는 멋쟁이에요. 자, 뱀띠의 장점으로는 현명, 인기, 직관력, 차분, 카리스마, 부드럽다, 우아하다, 심사숙고, 세련미, 로맨틱, 분별력, 매력적이다, 이타적이다, 조용하다, 결단력이 있다, 겸손하다, 자기 비판적이다. 단점으로는 소유욕이 강하다, 질투가 심하다, 차갑다, 저그를 가지고 있다, 인식하다, 정직하지 않다, 혼외의 정사의 소지도 있다, 편집광적이다, 독이 오를 때 물불을 가지 않는다, 너무나 일을 벌릴 수가 있다. 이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직업으로는 교사, 작가, 법률가, 정신과의사, 철학가, 외교관, 중개업자, 정치가, 빛소리, 언론, 방송, 인터넷, 통신, 전기, 전자, 화공, 가스, 휘발성, 약품, 비즈니스, 영업, 홍보, 항공, 여행사, 전산실, 통신, 홍콩, 대만, 필리핀, 태국 중심지 뭐 이런 게 뜻이 있어요. 많은 학문적인 이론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언론, 소리, 빛, 뭐 방송, 인터넷 이런 얘기 했죠. 사주에가 이게 사화가 있지 않습니까? 사화는 아까 태양 얘기했죠. 이게 구조가 어떻게 들었냐에 따라서 있음으로써 우리 유튜브 같은 거 하는 거 있죠. 그 방송에 랄지 이렇게 어떤 연예인 남한테 나타나지는 거 그렇게 확 뜰 수가 있어요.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사주 전체를 봐야 되는 얘기인데 사화가 그렇게 남한테 확 알려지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궁합, 인연, 사업, 뱀띠의 그런 관계, 인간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제가 볼까요? 뱀띠가 어떤 띠를 만나냐, 쥐띠를 만났을 때 뱀띠는 어떤 위치에 있냐면요. 뱀띠는 자, 인, 묘, 진, 사, 오, 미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진하고 사하고 나눠서 여기 진, 인묘진은 봄이에요. 사오미 여기는 여름입니다. 아까 태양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인묘진은 복이고 사오미는 화입니다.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자, 보자고요. 뱀하고 쥐하고 만났을 때 뱀은 사는 화라고 그랬죠. 근데 쥐는 이게 이제 겨울이에요. 물이에요. 물. 수나라의 대장이에요. 근데 수화가 만났으니까 둘이 수화 상전해야 되는데 이 속에 들어가면은 다 합이 들어있어요. 태합이라 그래요. 굉장히 순수하게 합이 좋습니다. 근데 이 뱀띠 입장에서는 그 쥐띠를 봤을 때 어쩐지 쉽게 못해. 이제 학문에서는 저승사자라고 그러는데 좀 쉽게 못하고 자기가 함부로 못할 그런 기운이에요. 자, 뱀띠가 축소를 만났을 때, 자, 뱀띠는 사예요. 소는 축이에요. <clears throat> 뱀띠는 화 여름을 상징하는데 이게 쫙 가면서 여름 가을로 가려는 그런 기질이 있어요. 근데 이 가을은 금이거든요. 한겨울에겐 12월 달인데 금을 조절하고 하는 기운은 이 겨울엔 축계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는 사하고 축하고 만나냐 그러면은 쫙 합이 되는 거예요. 합이 되는데 어떤 이 관계성이냐, 사가 어떤 일을 쫙 펼쳐나가죠? 그러면은 소띠가 관계성이 그런 거예요. 어떤 식의 합이냐 이거예요. 소띠가 이 펼쳐나가는 것을 뒤에서 지원해주고 조절해주고 아이디어를 내주고 하면서 이렇게 같이 큰 일을 만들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부부관계니 뭐니 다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들이에요, 이게. 자, 그리고 이제 뱀띠가 호랑이띠를 만났어요. 그러면은 이제 뱀띠가 호랑이띠를 만났으니까 뱀이 호랑이를 만났어요.
사가 호랑이를 만났으면은 약간의 서로 기운이 뒤통수 치는 기운이라고 그럴까? 그런 기운이 있어요. 서로 그런 기운이 있는데, 이 뱀 입장에서는 호랑이를 보면은 적군 같아. 적군 쫄래비 같은 느낌이야. 아, 이게 느낌이, 느낌인데 둘이는 또 형을 치고 있거든요. 이제 뱀이 쫙 이렇게 나는 이거야 하는데, 이제 호랑이가 나는 이거거든 이거야. 어메 좁잖아, 내가 들어가려는데. 그러니까는 그러면 네가 좀 줄여, 나가 좀 늘릴게. 그래갖고 딱 맞아가 쿵짝짝 하는 거거든요. 그게 서로가 의견을 주고받고 하면서 더 좋은 결론을 도출해내가는 그런 거란 말입니다. 그런 기운이 있어요. 뱀이 토끼를 만났어요. 토끼를 만나면은 완마 저것이 목나라의 대장이네. 그러면서 적장하냐? 딱 이거야. 왜냐하면은 사는 화지만 금으로 가려고 그러고, 묘는 토끼인데 이게 목이에요. 순수 목으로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둘이서 딱 이렇게 이제 갈 길이 다른 거야. 갈 길이. 갈 길이 다른 거예요. 이게. 자, 그러면은 둘이 갈 길이 다르다고 해서 완전히 적병 같은데, 적군 같은데 완전히 따로 노냐. 속으로 가면은 또 합이 쫙 있단 말입니다. 합이. 이게 복잡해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풀어주는 것은 일반적인 띠를 얘기하는 것이지 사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다르다 이거입니다. 띠만 갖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뱀띠가 이제 여기 따로 논다 했잖아요. 따로 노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뭔 얘기냐면은 여기가 이제 뭐 기랄지 어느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둘이서는 나는 나대로 니는 니대로 이렇게 어리니까는 이 국가랄지 사회랄지 이렇게 잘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이 속으로 돌아가면은 딱 합이 있단 말입니다. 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라고 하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따로따로 노는 것 같은데 속으로 봤더만 이 사람이 그 국가에서 할지 외국에서 엄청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것을 자기가 쫙 갖고 와서 자기 것을 만들어가는 그런 기운이 있단 말입니다. 그것까지는 사주를 풀어간 것이니까 그냥 냅둬버려. 그 아차하면 머리 아파갖고 다 꺼본게. 그리고 이제 뱀이 용을 만나면은 자, 진사 이렇게 되잖아요. 진사 호미 신유수로예요. 여기는 봄이에요. 여기는 여름이에요. 봄에서 여름을 용이 빡 열어줘야죠. 사한테 뱀, 너 이리 와봐봐. 용이 이제 용발을 딱 하면서 너 여름인데 너 여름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여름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랬더니 뱀이 아 내가 여름인데 지금 여름 태양도 뜨고 여름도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너 미천이 있냐? 그러니까는 아 미천이 좀 없는데. 그러니까는 용이 딱 하는 말이 야 내가 인묘진이잖아요. 이게 이제 봄이단 말입니다. 내가 이 봄에 이 나무들 전부 다 내가 갖고 있어. 이렇게 내한테 다 줄게 해가지고 용이 그냥 비암한테 그냥 사정없이 밀어주는 거야. 그냥 너 잘해봐 하면서. 이래갖고 이제 합이 굉장히 좋아요. 도와주는 거예요. 비암이 비암끼리를 만났어. 그러니까 이제 비암이 비암끼리 반딱반딱 하면서 둘이 만났어. 그러면 둘이 이제 친하기는 그냥 친하는 거예요. 근데 둘이 이제 맨 처음에는 이제 시골에서 우리 촌놈들 한 명 있다가 딱 친구가 이제 서울 서서 만나기로 했어. 우리 이제 옛날에 이제 나 전라도 와서 영포역에서 만나기로 했어. 그거 이제 혼자가 기다리고 있으면 일하고 있잖아요. 근데 딱 친구가 또 오니까 어 왔어 하면서 고기가 좀 들어졌어. 한 명이 더 왔어. 그러니까 짝다리 짚으면서 담배까지 피워. 왜 어쩌고 어쩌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같이들 만나면은 일에는 합의되지만 기운이 뻗쳐서 사고 칠 수 있다. 그리고 보면은 뭐 저렇게 자기 친구들은 뻘뻘거리고 돌아다녔었느냐? 이런 느낌이다. 이건 말입니다. 뱀이 말을 만났어. 자, 그러면은 사, 오, 미 이것이 여름이라고 그랬잖아요. 뱀, 말양, 원매 우리는 알고 봤더만은 한 고향 사람들이래 하면서 혈연지연 확연의 느낌으로 딱 합을 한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이 뱀이 딱 말을 보면은 뭔마 이렇게 말이 꼬랑이도 이쁘고 아주 깃털도 이쁘고 뭐 이렇게 섹시하게 보인다냐? 딱 이런 느낌이야. 자, 그런데 말띠를 보면은 그런데 뱀띠 입장에서 말띠해가 쫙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무슨 말년 말년 이렇게 들어오면은 자기도 그 말띠의 기운을 싹 같이 받아가지고 자기도 어쩐지 이렇게 밝고 색감 있는 기운이 넘쳐요. 그리고 자기도 그렇게 표출을 하려고 그럽니다. 자, 그리고 뱀이 양을 만나버렸어요. 그러면 사미 이렇게 오가 이제 다 빠졌잖아요. 이렇게 이제 떨어져서 만났어요. 그래도 이제 우리는 알고 봤지만 우리가 한 고향 사람들이요. 그러면서 합이 되는데 또 이 뱀띠의 심리적으로는 어떤 상황이 되냐. 뱀 입장에서는 이 화지만 나는 금으로 가려고 그러고, 요 미는 이게 지금 화토지만은 화토예요. 여름이라. 근데 여기는 이제 목을 이렇게 묻어내려고 한단 말입니다. 금목이 서로 상전을 해. 에? 그러니까는 서로 또 합하면서도 어쩐지 내가 해치고 가야 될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뱀이 원숭이하고 만났어. 자, 그러면 뱀이 원숭이하고 만났는데 뱀이 원숭이를 보면은 사가 자기는 금으로 화지만 금으로 가려고 그런다 하지 않습니까? 근데 원숭이는 요게 금이단 말입니다. 근데 이게 자꾸 수로 가려고 그래. 방향 운동성이. 이런 상황이에요. 에? 근데 사가 이제 원숭이를 보면서, 야, 너는 네가 금이면서 네가 금이로 가만히 가니까 너 가만히 있을지 뭐 너는 또 수로 가려고 그러냐? 그럼 이런 개망신이 없네. 예, 하면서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망신이라는 것은 어떤 상황에 둘이 기운이 쫙 맞아 떨어지냐면 완전히 스타 되는 그런 기운이에요. 서로. 자, 그러면서 사하고 신하고 둘이서 어떤 상황이 생기냐 그러면은 서로 이제 합을 합니다. 망신이네 하면서 합을 해요. 속에 들어가면은. 그러면서 또 뒤통수를 쳐요. 서로 기운들끼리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너는 짝이 우리가 맞냐 안 맞냐 따지면서 이 또 둘이 조절해야 될 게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원숭이하고 뱀하고는 피곤해. 합했다가 뒤통수도 좀 때렸다가, 또 뭐 또 조절했다가 시끌벅 시끌벅 하는 거예요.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근데 사주 구조에 따라 그 기운이 어떻게 써지는가? 그건 다르다 이 말이에요. 뱀이 닭을 만났어.
뱀이 닭을 만났어. 뱀이 닭을 만났어요. 뱀은 환대 자꾸 금으로 가려고 그런다고 그랬죠? 근데 이 닭은 완전히 금이야. 순수하게 금이야. 그래가지고는 둘이 꿍짝짝 원매 내가 갈라간 데가 너가 있었네 하면서 좋아버렸어. 자, 그러면은 이 합의 관계는 사는 어떤 일을 막 펼쳐. 이거는 닭은 막 끌고 가. 축은 막 아이디어를, 소는 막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막 그 같이 오사마를 지어가려고 그래. 에? 아이디어 제공하면 사예요. 그거는 이 축이 발전시키는 거예요, 그것을. 그래갖고 뱀, 닭, 소는 한편으로서 짝짝꿍 한다 이 말이에요. 뱀하고 개하고 만났어요. 자, 그러면은 뱀이 개를 봤을 때 어쩐지 떡고물을 나한테 주로 오는 사람. 실질적으로 이제 개 수리 위치가 어디에 있는 따라서 각각 다르는데 자기한테 공고를 좀 주는 거예요. 그런데 둘이 또 관계는 애증의 관계야. 애증의. 사랑하기도 하고 증오하기도 하고. 서로 좋아서 미치다가 또 저 인간 하고 이제 까이고미 너 저 인간 하고 가버렸어. 보내버렸어. 이제 출장 가가지고 며칠 있으니까는 또 보고 싶고 막 간절하고 해가지고 왜 안 오냐고 해갖고 또 하면은 음이 왔어 이쁜 거 하면서 이제 빨고 디끼고 하다가는 며칠 지나면 음이 저 인간 안 간가 하고 계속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뭐 그런 기운이 있다. 뱀하고 돼지하고 만나냐 그러면은 뱀은 화예요. 돼지는 수예요. 그게 둘이 부닥치잖아요, 화수가. 근데 뱀은 어디 가려면 금나라로 가려고 그래. 돼지는 목나라로 가려고 그래. 원매 가는 방향도 또 금하고 목하고 또 둘이 싸우는 형국이요. 그러니까 둘이 충이요. 그리고 사정없이 둘이 이제 안 좋은 상황이 생겨요. 사가 있고 애가 있다. 이 상황이 사람이 이게 만약에 뭔 상황이냐 그러면은 정사라는 여기 이제 돼지 띠에 아니 여기 다시 정해고 사예요. 그러면 뱀띠죠? 이거 우리가 뱀띠하고 있으니까 뱀띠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둘이 충한다 했지 않습니까? 어떻게 바뀌냐면 안 좋잖아요. 지금 충이니까 안 좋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사주가 어떻게 끄냐에 따라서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이건 기가 막히게 좋은 거예요. 이 사람 입장에서는 뱀은 도둑의 역할을 해요. 돼지는 이 사람 입장에서는 강도의 역할을 해. 그럼 내가 가만히 있는데 강도가 있고 도둑이 있고 나는 뭐야, 미쳐버렸어 내가. 이 상황이에요. 지금 이 사주 이런 구조를 가졌다가 하면은. 근데 원매 강도랑 도둑놈이랑 둘이서 싸우고 있는 거야, 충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내 입장에서 보냐 그러면은 내가 강도랑 도둑이랑 전부 다 내가 다 물리쳐본 사람 되는 거예요. 나는 스타야, 스타. 그릇이 사주 그릇이 엄청나게 사이즈가 커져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뭐 충이 있어 안 좋다, 원진 기문이 있어 안 좋다. 원진 기문 같은 경우도 또 스타의 별이에요. 정말 좋은 거예요. 자기가 어떻게 이 사주 구조가 되느냐에 따라서 백호니 괴광이니 그런 것들도 굉장히 파워의 별이란 말입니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사주를 일반적으로 협박하려고 막 하면 안 되고 정확하니 알고 그 사람의 장점을 정확하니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어서 내가 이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은 이제 뱀띠의 남자 여자 섹스 관계. 이 이제 좋아요 구독을 딱 눌러줘야 이걸 딱 입을 털어주지. 이게 이제 너무나 딱딱한 걸 해놔서 재밌으라고. 남자의 뱀띠는 섹스는 대단히 강하나 한 여자만 상대하고 자기만 즐겁고 만족하면 된다는 식이다. 상대자에게 서비스는 필요 없다. 여자에게 불만을 주다 보면 이거 안 돼. 뱀띠 남자분은 전부 다 지금부터 손 들고 있어야 돼. 왜, 뭐예요? 자기만 만져. 땡 해불고 나서는 뭐예요, 이것이. 땡 해불고 잡은다 이 말이에요. 이거 안 돼. 여자 뱀띠는 섹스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도 남성의 니즈에 따라서 강한 섹스를 할 수 있다. 지나치게 시간을 깨 남자들 환영을 받지만 원매 이거 지나치 우리 같은 이렇게 대하냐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날 못 있나 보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뱀띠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이렇게 이제 좀 이제 여기는 이제 옥녀야, 옥녀. 여기는 뭐니까 얌체. 이게. 아. 근데 아무튼 이런 성향이 있다. 이건 이제 웃으라고 이렇게 옛날부터 내려온 것을 이렇게 정리, 기운을 이렇게 되니까 내가 적어 놓은 겁니다. 아. 자, 지금 제가 여태까지 한 얘기는 이 뱀띠들이 뜻을 이루면 이뤄내고 재물, 인연 있고 천복 재복이 풍만하고 태양과 같이 비굴하지 않으며 이런 멋있는 뱀띠들입니다. 뱀띠들이 자기 캐릭터를 알고 더욱더 멋진 인생을 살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